아빠 얼른 오세요, 여기. 아빠 얼른 여기 오세요. 지옥에. 여기 줄 끊어질 줄 몰라요, 그럼.
야, 이거 너무 좁아, 아빠한테는.
아빠, 여기도 지나가야 돼요.
어디를 지나가?
여기.
아우, 야.
여기는 아빠 커요.
아, 그러네. 어이.
아빠, 그럼 저거 가볼게요. 나는 안 무서운데.
지민아, 안 무서워?
네. 안 무섭죠?
너 아까 무섭다고 그랬잖아.
근데 저기로 꼭대기까지 올라가요. 꼭대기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네, 여기요. 저기요.
무서운 거 같은데? 지민아, 너 무서운 거 아니야?
아닌데.
아빠 봐봐.
자, 허! 점프!
이제 내려갈 거야, 여기?
이제 여기만 가면 돼요. 아빠, 이제 저기만 가면 돼요. 아빠, 이제 저기만 가면 돼요.
어? 진짜?
네, 여기만요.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 그럼 또.
네. 그럼 어떡하지?
이쪽으로 갈까?
그럼 다시 또 내려와요.
갔다가 다시 내려오자. 가자.
아, 그럼 여기 올라가서 여기로 쭉 내려와서 여기를 미끄럼틀 타면 어때요?
그래, 좋아.
네. 저는 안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서워?
네.
무서운 거 같은데?
아닌데. 이렇게 원래 걸어가는 거예요.
일로 원래 걸어가는 거야?
네. 원래 걸어가는 거예요. 원래 걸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 옆으로 가자. 이쪽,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지.
여기로.
지민아, 이거 엄청 높다.
네. 엄청 높다.
오! 지민이 여기 조심해야겠다. <laughs> 가을로. 너 안 무섭다 그랬잖아.
무섭다. 나!
야, 여기 지민이 잘할 수 있겠어?
아니요.
여긴 못하겠어?
네.
왜 떨어질 것 같아?
네. 여기로 저쪽으로 가야지.
아까 그 지옥을 할아버지 여기로 올라오면 어떡해요?
야, 조심해, 조심해. 아, 지민이 이제 가자. 너는 이제 못할 것 같아. 구멍이 너무 커.
아니,
아니, 구멍이 너무 커. 떨어져, 너는. 가, 다시.
아빠 전 이렇게 다리 집게에서 가면 되잖아요.
아, 안 돼. 구멍이 커서 안 돼. 비켜. 어, 비켜.
아빠, 형아 여기 그냥. 형아! 야 잠깐만.
어우, 벌.
저기만 가면 돼요. 야 저기 잠깐 조용아 기다려.
알았어, 올라가.
지호형! 지호형! 응.
Mission clear.
미션 클리어.
Mission clear.
그럼 다시 내려가자. 아, 이번 다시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빠 미끄럼틀 타려고 근데 뭐 저기 엄청 컸어요 저기. 잠깐만요. 아, 이쪽에. 아, 나부터. 아니 내가 먼저 했잖아. 그래, 너부터 가라.
우와.
미끄럼틀 탈 거야?
이번 이쪽. 이번 이쪽으로.
저쪽으로 가자.
네, 이번엔 저 파란색 미끄럼틀을 탈 거예요. 파란색. 아, 이제 여기만 지나가면 돼요. 지옥이요, 지옥.
응. 지옥이야, 여기가?
안녕. 우린 감옥이에요.
들어가.
감옥에서 탈출하는 게임. 엄마, 저 저기로 갔어요. 저 빨간 미끄럼틀 있는데요. 7인. 네.
자, 이거 갈 거야?
가자.
이거 탈 거야? 이거 타자. 미끄럼틀. 미끄럼틀.
아빠 잠깐.
아, 으아! 기다려! 아우. 다리가.
아빠 짝짝으로 날렸어요.
아우.
아빠!
아우.
아, 이번 다시 올라가는 캐셔요.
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다시 올라가는 캐셔요.
다시 올라갈 거야?
네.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저길로 올라가야지.
어디로요?
엄마한테 가.